원목사와 성경읽기 골로새서 사 장입니다. 골로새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골로새서 사 장 함께 읽겠습니다. 골로새 사 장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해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 대하여 지혜로 행하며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여러분, 골로새 삼 장 사 장은 탁월한 그리스도의 삶의 실질적인 생활의 적용, 실천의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 장은 다시 한번 이렇게 출발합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어다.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 우리 하나님의 계심을 알지어다. 여러분, 사회생활할 때 종들은 쉽게 말하면 피고용자들, 고용주가 아니라 사실 직원, 사원 이런 모든 자들은 어떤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 왜? 상급을 하나님께 받는다는 믿음의 원칙을 가지고, 그러니까 눈 가리면 아웅하지 마라. 그리고 그러면 상전도 고용주, 오늘 같은 뭐 사장이나 어떻든 고용주하는 모든 분들은 어떻게 할까? 공, 의와 공평을 종들을 잘 베풀어라. 왜? 너희에게도 하늘 상전이, 즉 하나님이, 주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그걸 알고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서에 아주 귀한 권면합니다. 이렇게 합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 우리 위해서 기도하되 전도할 문을 열어줘서 라고 기도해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했다. 그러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 대해서는 지혜를 행하여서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마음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럼 각 사람에게 마땅히 할 것을 알리라. 여러분, 우린 실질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할 때 참 중요한 거예요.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거예요.
기도라는 것을 중요한, 기도는 어떻게 합니까? 기도를 다 마친 후에 내가 나의 삶에서 내가 기도를 했다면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것이 기도의 두 번째 중요한 모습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에게 무엇을 요청했을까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특별히 복음 전도할 문을 열어주어서 그리스도 비밀을 말할 수 있는 이 문을 열어주어서 그렇게 기도해라. 그러면서 외인들에게 향해서는 세월을 아껴라. 이렇게 세월을 아끼라. 여러분 정말 때가 악한 때지요. 세월을 아낄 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항상 말은 어떻게 했는가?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냄처럼 말을 해라. 여러분 이 말씀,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하라. 그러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어떻게 라고요? 소금 맛. 그러니까 성도들은 이 말이 마치 소금 맛처럼, 그러니까 소금으로 맛을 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싱거우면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할 때 그 말이 참 놀랍게 정갈맞고 참 듣기에 복스럽고 유익하고 친절하고 아주 이런 좀 맛을 내는 말을 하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말 잘못하면 말 들으면 짜증나고 화나고 분나고 승질나고 그러면 안 되죠. 특히 여러분, 사단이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사람의 마음을 격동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다윗의 마음을 격동해서 인고조사하게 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이 제일 나쁜 말이 뭔지 아십니까? 듣는 사람의 마음을 격동시켜버려, 흥분시켜버리는 거예요. 아, 진정시켜. 흥분되는 우리가 말하면 차분해져야 되죠. 근데 가만히 있어도 그 말, 사람의 말을 들으면 막 마음이 화가 나고 격동되고 왜 이래 막 이렇게. 여러분, 정말 나쁜 사단의 말을 가진 자입니다. 뱀의 혀를 가진 자예요. 정말 여러분, 여러분의 말은 은혜 가운데 소금의 맛을 낼 수 있는 아름다운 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서 마지막 뒷부분 끝 인사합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에게 보낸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신실한 사랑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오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리 여기를 다 너에게 알려주리라. 지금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제 사도 바울의 끝 인사에서 자기의 동역자들을, 그렇죠, 이 골로새교에 소개합니다. 첫 번째가 두기고, 두기고. 그러면 저는 이 서신서를 볼 때마다 사도 바울이 자기 동역자를 얼마큼 아끼고 사랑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그 귀한 복음의 사역에 얼마큼 귀한 동역자를 붙여주셨는가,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는 절대 혼자 하는 거 아니다. 여러분, 함께 동역하는 은혜로운 자들이 있어야 주의 종도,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 동역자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주의 종들이 동역자 없이 목회 일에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목회를 해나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주님이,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어서 주의 종에 붙여주신 귀한 동역자가 있어야 목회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은 누구를 말할까요? 그렇습니다. 두기고, 두기고. 이 두기고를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라. 내가 특별히 너희 보는 것은 너를 의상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한다. 두기고에게 사랑하는 형제, 신실한 일꾼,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 참, 그 두 개를 보는 이유가 뭡니까? 골로새 교회가 너희를 위로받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 누가 나옵니까? 오네시모. 두 번째는 오네시모. 오네시모는 나중에 저 뒤 이제 빌립보서를 통해 보겠지만 이 오네시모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만난 자입니다. 근데 참 귀하게 함께 했던 자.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 바나바의 생질 마가, 이 마가에 대해서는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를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 온 에바브라 너희에게 문안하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고 너희로 하나님의 뜻 모든 뜻 가운데 완전하고 확신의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라. 사랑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에게 문안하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 집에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에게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 도는 편지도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서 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함께 직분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하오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자기 일꾼 한 명, 한 명을 골로새 교회에게 소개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누구? 아리스다고, 그리고 바나바의 생질 마가. 여러분, 요 대목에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사실 사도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 마치고 이 차 전도 여행 할 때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싸움을 해요. 누구 때문에? 바나바의 생질인 마가가 우리 바나바도 데려가자 그랬는데 사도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 때 그만 마가가 가다가 돌아오거든요. 왜? 너무 험한 산지를 보니까 야, 저기까지 건너 저기 가서 어떻게, 그래서 겁이 나니까 도망가 버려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렇게 도망간 자를 우리 선교여행에 동참시킬 수 없다. 바나바는 한 번 좀 봐줘라. 그걸 갈라서 선교여행을 떠나잖아요. 그리고 바울은 실라 데리고 가는데 문제는 이 로마 감옥에 쓴 이 골로새서에 뭐가 나옵니까? 마가. 마가는 너에게 영을 받았으며 그가 이런 영접하라. 이 말은 뭘까? 회복, 화해. 여러분, 인간의 감정이 서로 의견 충돌나고 여러 가지 다툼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회복했습니까? 화해했습니까? 이거예요. 여러분, 교회 여러 사람 모이다 보면 의견 다르고 의견 충돌나고 다툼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다툰 다음에 얼마 있다가 회복했습니까? 화해했습니까? 여러분이 회복한 자가 되고 화해한 자가 되었으면 그 사람은 탁월한 신앙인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유스도란 예수도 내게 문안하니라. 근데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한 자들이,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다. 유스도라는 사람은 아마 할례파 같아요. 다시 말하면 복음을 믿되 아니, 모세의 할례도 받아야 된다라고 믿는 자. 근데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나라 역사를 위해서 이제 함께 힘을 합칠 뿐 아니라 사도 바울은 이 유스도랑에서 나의 위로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언제 위로가 될 수 있나요? 외롭고 힘들 때 친구 되어주고 힘 되어주고 손 내밀어주고 손 잡아주면 위로가 되죠. 여러분, 목회자도 거의 한 삼십팔 년, 구 년 이렇게 가까이 해오면서 가장 힘들 때가 뭐냐면 외로움을 느낄 때예요. 외로울 때, 특별히 목회 현장 속에서 아, 난 혼자인가? 이런 느낌이 있을 때. 근데 이런 느낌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위로의 손길을 내미는 자, 따뜻한 말 한마디, 조그만 도움들, 따뜻한 위로의 선물들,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마음을 위로해 주려는 움직임들을 붙여주면서 주의 종들은 그래, 난 혼자가 아니지. 저런 귀한 하나님이 붙여준 저들이 있지. 그리고 힘을 내어서 일어나는 거예요. 저뿐이겠습니까? 대사도 바울도 이 정도인데 모든 주의 종들에게는 그런 위로자들이 필요하고 위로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받는 의사 누가, 또 데마. 사실 데마는 뒤에 보면 뭐죠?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그만 세상으로 떠났어요. <laughs> 데마. 근데 여기에는 일단 데마가, 의사 누가가 그들의 동역자였습니다. 라오디게아 형제들과 눔바, 그 교회는 집, 그러면서 아킵보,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어가 하라. 아킵보에게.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런 자를 쭉 쓴 이유가 뭘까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혼자 복음사역 못한다. 나에게는 하나님 붙여주신 너무나도 아름다운 보배 같은 동역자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들을 감사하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런 이름이 하나를 쓰면서 그들, 하나님, 이런 자가 나에게 이런 아름다운 축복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힘내줬습니다. 이렇게 위로해줬습니다. 이렇게 도와줬습니다. 이렇게 나를 섬겨줬습니다. 라고 그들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느낌이 아닐까. 여러분, 주의 거룩한 사역은 결코 혼자 하지 못해요. 여러분은 주의 종의 위로자가 되었습니까? 원목사와 성경 읽기 골로새 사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